독정역 공갈죄 법률 문제 해결. 공갈죄는 타인을 협박하여 재산상의 이득을 취하거나 타인에게 불이익을 주는 범죄로 그 심각성에 따라 법적 처벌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독정역에서 발생한 공갈죄의 경우 구체적인 상황에 따라 다르게 적용될 수 있으므로 법률적 해결을 위해서는 철저한 사건의 분석이 필요합니다. 공갈죄에 해당하려면 피해자가 공포를 느껴야 하며 가해자의 협박 행위가 불법적이어야 합니다. 법적 대응을 위해 우선 협박의 내용과 피해자의 반응, 증거를 철저히 수집해야 하며 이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적절한 법적 절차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가해자가 합의나 협상이 가능하다면 형사처벌을 피할 수 있는 방법도 있을 수 있으니 가능한 한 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법적 조치를 취할 때는 모든 정황을 고려하여 최선의 방법을 선택해야 하며 특히 법정에서의 증언과 증거 확보가 핵심적인 역할을 하므로 이를 신중히 준비해야 합니다. 공갈죄로 인한 법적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법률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구체적인 상황을 파악하고 적합한 대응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